본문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말다툼하는 자가 되지 말고 부드러우며 모든 사람에게 온전히 온유함을 보이게 하라. 자, 이 말씀 앞에서 또 저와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찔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감독, 즉 목사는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명해야 될 실생활 지침이 여기 아주 잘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아무도 비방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늘 불평의 은사를 받은 것처럼 틈만 나면 누구를 비방하거나 남 탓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듯이 우리 교회 그리스도인들 역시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비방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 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말다툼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만 됩니다. 남을 비방할 때 한마음이 된 형제들이 비방거리가 없을 때는 서로 간에 말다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툼과 불화는 육신의 일임을 항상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부드러우며. 부드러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 말씀에 보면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부드러움입니다. 완악함, 딱딱함이 아니라 부드러움이 믿지 않는 불신자들과 확연히 차이를 드러내는 것 중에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물렁물렁한 사람, 우유부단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부드러운 사람이 되셔야만 되는 겁니다. 짜증에 신경질을 부리는 일이 잦은 이들이라며 부드러우며라는 말씀대로 여러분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냥 부드러움이 아니라 주의 부드러움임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에게 온전히 온유함을 보이게 하라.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까? 온유함 역시 부드러움과 마찬가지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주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데 우리 성도들은 모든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온유하고 부드럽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온전히 온유함을 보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성격들인 것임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배웠습니다. 자, 본문 3절 말씀 보십시오.